이렇게. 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차차입니다. 오늘 요리 해볼 건데, 오늘 준비물은 식빵하고 그리고 소세지, 물에 데쳐 먹는 프랑크 소세지. 평소에 봤던 소세지보다 좀 두툼한 것 같아요. 굵직한 거, 물에 데쳐 먹는 거라고 하는 거. 계란이랑 체다 치즈. 체다 치즈 없어도 되고 계란도 없어도 되고, 사실 식빵이랑 요거만 있어도 되는데 일단 부재료로 준비해봤고, 그 다음에 양파하고 요 할라피뇨하고 케찹하고 해가지고 소스 찍어 먹을 거 다져가지고 찹해서 간단하게 소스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소세지랑 식빵, 요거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소세지랑 식빵은 무조건 있어야 되고, 오리지널 스타일 한 개랑 그 다음에 체다 치즈 들어간 거 한 개, 그 다음에 계란 물 입힌 거 한 개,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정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그러니까 필요한 거는 소세지 3개랑 식빵 3개는 오늘 꼭 필요하겠죠. 식빵이 3장. 뭐 소세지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알겠지만 사이즈가 굉장히 큼직큼직한 스타일이라 가지고 취향에 따라 가지고는 칼집을 좀 내주거나 해줘도 좋을 것 같아서, 치즈 들어가는 거는 치즈가 좀 잘 박힐 수 있도록 사이사이에 칼집을 좀 내줘 볼게요. 안 잘릴 정도로 최대한 뭐 깊숙하게 깊숙하게 뒤쪽에도 좀 내주고, 나머지 뭐 계란물 입히거나 하는 거는 크게 뭐 칼집 안 내주고 그냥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. 칼집 살짝 내줬고, 소세지 잠깐 옆으로 두고, 식빵을 밀대로 밀어줘야 되는데, 식빵을 밀대로 밀 때는 엄청 꽉 눌러서 진짜 엄청 얇게 펴준다는 느낌으로 밀어줘야지 요 소세지 감았을 때 달라붙어 있는다는 느낌 되니까 좀 힘주고 꽉꽉. 그리고 끝부분을 끝까지 잘 밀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스타일에 따라서 끝부분은 사용해도 되고, 요거 뭐 테두리 사용해도 되고 사용 안 해도 되는데, 좀 예쁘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잘라내 볼게요. 어차피 하는 거 예쁘게 하면 좋으니까 네모나게 이런 식으로 직사각형 끝부분까지 잘 밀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약간 뭐 페스츄리 생지라든지 그런 느낌 살짝 됐네요. 이런 식으로 나머지 이것도 다 밀어줄게요. 테두리만 최대한 좀 안 보일 정도 해주시고, 나머지는 똑같이 아까처럼 꽉꽉 눌러서 잘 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소세지에 칼집 넣은 거, 치즈 들어갈 거, 치즈 들어갈 거에는 치즈를 먼저 깔아줄게요. 치즈가 그냥 하면 좀 크니까 반틈 잘라서, 뭐 식빵 큰 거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 장에 그냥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임기응변으로 깔고, 소세지는 길쭉하게 놓는 게 아니고 요렇게 김밥 말듯이 돌돌돌 말고 요 접합 부분이 아래쪽으로 가게 좀 요렇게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머지는 그냥 말아줄게요. 그냥 말아주고 하나는 이게 오리지널 버전 되겠네. 풀렸다. 치즈가 들어가서 좀 두꺼워가지고 잘 풀리네요. 잘 눌러서 둬야 되는데 구우면서 조금 더 붙을 거예요. 치즈도 있고 하니까 요거는. 다음에 계란물 입힐 거. 계란물 입히면 조금 더 바삭바삭 하려나? 조금 더 예쁘기도 하고 건강하게 될 것 같네요. 뭐 엄청 꼼꼼하게 풀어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살짝만 풀어줄게요. 엄청 덩어리진 것만 없게 풀어준 다음에 요 아까 전에 마지막에 했던 거 요거를 한번 싹 감아주면서 이런 식으로 식빵물을 노랗게 입혀주면 구웠을 때 색깔이 조금 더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프라이팬에 이제 구워보면 되니까 프라이팬으로 가볼게요. 소시지 같은 경우에 꼼꼼하게 다 익히려면은 약불에로 시작해가지고 뚜껑을 덮어가지고 약간 그 열 가지고 익혀줘야겠죠. 이렇게 말아놨는 소세지 3개를 한 번에 그냥 구우면 됩니다. 뭐 중간중간 한 번씩 뒤집어주면 되고, 이렇게 좀 뒤집어 놓으니까 아까보다 확실히 잘 붙어있죠. 기름을 안 둘러도 될 것 같아요. 아래쪽 여기 붙은 부분을 먼저 이렇게 잘 올려주고, 계란물 입힌 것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이 안 떨어지게 잘 덮어주고 상황 지켜봐가면서 중간중간 뒤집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계란물도 남았고, 요거 식빵 아까 전에 쓰던 거 꼬투리 남은 거 있으니까 계란물 해가지고 구워서 크루통은 아닌데 뭐지? 뭐 프렌치 토스트 끄트머리 비슷한 느낌으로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어차피 남았으니까 버리면 아깝잖아. 저거 익힌 다음에 약간 요거는 기름 두르고 구우면 될 것 같으니까 요거는 요렇게 살짝 계란물에 적셔 둘게요. 중간중간 뒤집어 주시면 되고, 이렇게 하는 동안 요거 아까 전에 소스 찍어 먹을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케찹을 한 스푼, 두 스푼, 케찹을 한 두 스푼 그냥 취향대로 하시고, 양파를 준비를 할게요. 4분의 1 소스 엄청 많이 필요할 것 같진 않아서 4분의 1 정도를 준비를 하겠습니다. 양파를 좀 좋아하는 편이니까 좀 큼직큼직하게 잘라도 문제가 없지만, 양파를 별로 안 좋아하신다 하면은 안 넣으면은 좀 아쉬울 것 같고, 찹 칠 때 좀 작게 느낌이 안 나게 찹을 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양파 그대로 케찹에 4분의 1도 많네요. 8분의 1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은데, 일단 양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많이 넣어주시고, 항상 요거 까먹지 말고 생각보다 금방 탈 수 있으니까 약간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익혀주시면 됩니다. 할라피뇨도 한 5, 6개 정도? 요 슬라이스 친 거 한 5, 6개 정도 하면 될 것 같네요. 요것도 똑같이 찹쳐서 소스에 넣어주시면 뭐 소스는 별거 없죠. 완성. 이렇게 해서 케찹이랑 잘 섞어주시면 소스가 일단 뭐 완성됩니다. 양파가 좀 많아가지고 걸쭉한 느낌이 드는데 핫도그에 들어가는 안에 그 토핑 있잖아요. 양파 넣는 거, 코스트코 같은 데 가면 있는 거, 약간 그런 거 느낌으로 이렇게 올려 먹는다? 토핑 느낌으로 올려 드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끝에 탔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치즈 들어간 거 오리지널 버전, 계란물 입힌 게 살짝 맛있게 예쁘게 된 것 같네요. 뭐 요거 자르는 거는 취향대로 한 입 사이즈로 그냥 예쁘게, 어린이들 간식이니까 예쁜 느낌으로 잘라 주셔도 되고, 조금 더 예쁘게 모양을 내고 싶다 하면은 사선으로. 식빵 사이즈가 좀 애매해가지고 잘 풀리긴 하는데 옆으로 사선으로 잘라주면 조금 더 예쁜 느낌? 왠지 취향대로 잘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치즈 들어간 거 아까 전에 치즈 들어간 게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소스를 예쁘게 담아 볼게요. 조금 찍어 먹거나 올려 먹거나 뭐 기본적으로 소세지나 뭐 치즈 같은 거 여기에도 간이 있으니까 양념을 엄청 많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뭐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네요. 아까 전에 계란 식빵물 묻힌 것도 구워올게요. 뭐 하나하나 구워도 좋지만 귀찮으니까 대충 스크램블 에그 하듯이 계란 겉만 익히면 되잖아요. 이렇게 익혀주시면 완성. 생각보다 꼬다리가 많이 나온다, 그죠? 3개밖에 안 했는데 뭐 좀 이상하긴 한데 요거는 그냥 뭐 사이드 메뉴로 그냥 <laughs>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플레이팅은 각자 예쁘게, 제가 플레이팅을 잘 못하니까 각자 예쁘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뭐 식빵 소세지 말이 완성해가지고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 뭐 요것도 궁금하긴 한데 요게 뭐 일단 좀 더 궁금하니까 프렌치 토스트 비슷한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뭐 설탕 뿌려가지고 보통 먹기도 하는데 저는 뭐 설탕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은 아니라서 프렌치 토스트 맛 그대로예요. 엄청 부드럽고 오히려 끄스머리라서 쫀득쫀득하기도 하면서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해요. 뭐부터 먹어볼까? 계란물 입힌 거 요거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냥 바로 오리지널로. 뭐 그냥 먹어줘도 요 소세지에 간이 돼 있어가지고 당연히 소스가 있으면 더 맛있는데 뭐 없어도 충분히 맛있어요. 그 다음에 그냥 오리지널. 식빵이 뭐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잘못해서 살짝 타기도 했는데 그래도 뭐 바삭바삭하게 겉바속촉이죠. 겉바속촉. 겉은 바삭하고 소세지는 촉촉 탱글탱글. 그리고 이 소세지 자체가 뭐 약간 살짝 씹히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식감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, 치즈 넣은 거. 치즈 넣은 것도 그냥 먹어볼게요. 치즈 무조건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소스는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치즈 올린 거에다가 소스 올려가지고 잘 맛있네. 소세지 물에 데치는 거라고 하니까 물에 살짝 데쳐가지고 짠기를 살짝 빼준 다음에 소스 많이 해가지고 소스랑 드시는 것도 뭐 맛있게 드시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맥주 안주로도 좋을 것 같고 애들 간식으로도 좋을 것 같고 막. 소세지도 남았으니까 한번 요것만 따로 먹어볼게요. 방금 먹으면서 느꼈는데 요 껍데기 피가 없어가지고 땀이 남는다든지 질기다든지 이런 거 없이 깔끔하게 먹을 수 있다는 느낌이 있어요. 대신 뭐 그 소세지의 특유의 톡톡 터진다는 그런 식감이 없는 점은 조금 아쉬울 수도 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탄력이 없느냐 또 그런 건 아니니까 굉장히 뭐 재밌게 맛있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침 잘 먹어봤습니다.